아따, 오늘도 점심 먹고 소밥 주고 개밥 주고 느타리를 딱 따러 갑니다. 오늘도 과연 저번처럼 딱 느타리를 딸 수 있을지, 자, 산행을 해보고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야, 저거 뭐지? 저거 허연 거 저거. 야, 저거 느타리 아이가? 이거 느타리. 야, 이거 느타리 같은데? 요거. 아, 한번 보자. 에이, 느타리 아니다. 야, 크다. 이거는 등갈색 미로버섯이라는 거예요, 이거. 아, 느타리로 속았다. 자, 또 한번 찾아봅시다. 야, 예감이 좋다. 예감이. 아따, 오늘은 벌써 30분째 지금 산행을 하고 있는데 아직 느타리는 보지 못했습니다. 야, 여기 녹수초, 요 녹제초라 하죠. 녹제초. 저거를 먹으면 뭐 60 먹은 사람도 뭐 자식을 놓을 수 있다 하던가. 아이고, 아따, 느타리 어디 갔노? 느타리야. 야, 저 앞에 저거는 뭐 나무가 왜 이렇게 생겼슈? 야, 나무가 나무를 감아 돌아버렸네. 어이구, 참 예쁘다. 아따, 많이 예뻐요. 오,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이제 겨울이라 가지고 뭐 나무가 보면은 참 삭막하죠. 그래도 또 이 나름대로 또 멋이 있습니다. 야, 여기는 녹제초 군락이네요. 야, 이것도 참 좋은 약초인데 우리는 크게 필요치 않아서 그냥 눈으로만 담아갑니다. 그 위에 뭐 있어요? 그러면 내려와요. 힘들어요. 아, 저기는 나무에 허옇게 버섯 종균이 저렇게 붙어 살고 있고, 자, 또 그래도 조금만 더 올라가 볼게요.
야, 이게 상황 같았으면 얼마나 좋겠노. 이게 상황 같으면 얼마나 좋겠어. 아이고, 한 보세요. 낙엽이 다 지고 산이 이렇게 완전히 겨울이죠, 겨울. 딱 보세요 한번. 갈색, 회색, 회색, 회색으로 딱 변했잖아요. 이래도 또 얼마 안 있으면은 또 새싹이 파릇파릇 돋아가지고 완전히 또 녹색이 되면서 수채화를 딱 보여주잖아요. 야, 저 위에 저거 뭐야? 저 나무에 엄청나게 붙어있다. 저거 뭐지 저거? 이야, 뭔가 엄청나게 붙어있는데 한번 보자. 저거 보이시죠? 쓰러진 나무에 뭔가 엄청나게 붙어있는데 저거 느타리, 저게 느타리. 이야, 이야, 이거 느타리 저거 붙어있는 게, 오, 이거야, 엄청나게 붙어있네. 이야, 이게, 이야, 이게 느타리. 근데 느타리는 아니고, 이야, 이게 느타리는 아니고 그냥 운지버섯 일종입니다. 운지버섯 일종. 이게 느타리였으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이것은 운지버섯 일종입니다. 운지버섯 일종. 자, 요 뒤에가 요렇게 생겼고, 앞모습은 요렇습니다. 참 끝내주는데. 아이고, 오늘은 느타리를 보지 못하고 이 운지버섯만 보고 그냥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지금 3시간째 산행을 하는데 결국 운지버섯 이것만 보고 느타리는 보지 못하고. 자, 오늘은 이 운지버섯을 보고 맑은 공기, 이 좋은 겨울산에서 맑은 공기를 마음껏 마시고 가잖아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이 맑은 겨울산 풍경과 공기를 마신 것에 만족해 주시고, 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딱 감동을 드릴게요. 자, 우리도 빨리 내려가서 소밥 주고 개밥 주고 저녁을 먹으러 이제 갑니다. 자, 다음에 더 재미있는 알찬 영상을 딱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